물을 하염없이 받고 있어. 물을 하염없이 마셔. 또 다이어트 실패. 안성탕면 컵라면 3개 처먹었어. 그리고 안성탕면 끓인 라면도 1개. 그리고 콩나물 국밥을 만들어 먹었어. 햇반을 한 개를 투하해버렸어. 그리고 안성탕면 생라면 반 개를 처먹었어. 지금 내가 먹고 싶은 건 컴포즈 사과 와플. 약간 기본 와플인 것 같더라. 태어나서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어. 그래서 맛이 궁금했어. 예전에 우리 학교 앞엔 샵앤샵이란 와플집이 있었어. 거기 기본 와플이 1,000원. 생크림엔 사과 잼이 발려넣었지. 그건 개존맛. 거긴 아이스크림 와플이었어. 거기 초코 와플도 겁나 많이 처먹었지. 결론은 뭐다? 물을 계속 먹어 제껴주면 이게 은근 포만감이 느껴진다고. 물조차도 계속 안 먹잖아. 그러면 어지러워. 꺼져.